이런 느낌으로 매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승무원 같이 <laughs> 점주 대한항공 같지 않아서 정말.
여러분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아, 이런 느낌도 괜찮다. 안녕하세요, 누나들의 귀염둥이 기훈이.
김영 실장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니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는 예, 우리 내팽개쳤다가 어
진짜 나는 죽었는지 살았는지 연락도 없더라.
연락이 왔어요, 실장님이.
<laughs>
우리 잘렸니? <laughs> 잠시만요, 팀장님, 저희 잘렸나요?
기분이가 어?
다행히 다시 저희가 리뉴얼 끝에 딱 또 뜨끈한 아이템을 또 준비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우리 아마 옷장을 새롭게 정리를 하실 거예요.
아, 오, 그치.
겨울옷은 넣고 이제 봄에 옷을 좀 꺼내기 시작했을 텐데 그럴 때 어머, 나는 작년에 뭘 입고 다녔어?
음, 그치. 항상 그렇더라.
어.
봄만 되면은 새 계절이 바뀌잖아요. 바뀔 때, 와, 나 옷장에 나 뭐 입었지? 나 뭐 입냐? 그 고민이 제일 많긴 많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고민들을 또 해결하기 위해서 ZARA를 오늘 우리가 좀 털어보면서 이 에스에스 시즌에 어떤 게 나왔는지 어떤 걸 사면 되는지 낱낱이 한번 또 살펴보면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맞아. 그쵸. 좋아요.
메인이 이 봄 자켓인가 봐요. 어, 뭐 두 개 입은 건가요? <laughs> 아, 두 개 보이잖아요.
야, 야, 역시 너다운 상상이다. 어, 두 개 입은 건가요?
어, 근데 이게 좀 되게 다른 것보다는 되게 그냥 일자로 뚝뚝 떨어지는 느낌이 드는.
음. 그치. 이런 걸 약간 미니멀리즘, 약간 기본적으로 베이직한 스타일이 딱 유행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지금 봤을 때.
어. 어.
근데 카라적인 디테일이 독특하단 말이에요.
오. 어.
그러니까 요런 스타일이 아, 이제 올해 유행일 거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네. 아. 그런 또 밑으로 쭉쭉 보면은, 어, 이런 레더도 있지만 펑파우지만 그런 바지도 좀 유행인 것 같아요.
어. 어, 맞아요.
이거 뭐 볼륨 있는.
그러니까 맞아. 하이 웨이스트가 유행이야, 요즘에.
아, 하이 웨이스트.
하이 웨이스트인데 기본 핏 자체가 좀 약간 넓, 길, 길게 길면서 주름이 좀 잡힌 거. 뭐 그래서 하이 웨이스트에다가 위에는 이제 숏 자켓 이런 스타일로 많이 입고 또 세트로도 많이 나와.
우리가 근데 오늘 그냥 막 아무거나 골라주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세 가지 컨셉을 좀 잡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그치. 맞아 맞아. 정, 좀 정하자. 스타일을 좀 정해가지고 사는 것도 좋은 거니까, 방법이니까.
어.
그러니까 기본 뭐 캐주얼한 스타일.
어.
그리고 아니면은 뭐 우리 비즈니스 스타일, 그러니까 뭐 사무실 갈 때 많이 입잖아.
어.
회사 갈 때 입을 수 있는 복장 뭐 이런 거나, 그리고 봄에 보면은 뭐냐 결혼식 많지, 모임도 많고, 그러니까는 거기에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
어. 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우리가 보면 비즈니스 룩부터 갈 건데, 그러면은 셔츠를 하나 사야 되지 않을까요?
응. 기본 셔츠니까는 이거는 뭐 아무 때나 뭐 청바지에도 입어도 되고 하니까는 나는 이런 캐주얼 룩으로 입기도 괜찮고.
어. 근데 저 이런 말 그런데 이대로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왜요? 그렇지!
<laughs> 모델 이대로 사면 되는 거 아니야?
그거야! 그래!
어.
자라는 이게 좋다고 해. 딱 이대로 그냥 셔츠에다가 바지.
어.
봐봐, 하이 웨이스트 내가 유행을 했지? 어, 하이 웨이스트에다가 그다음에 셔츠에다가 딱 좋잖아.
에? 어. 어.
여기에다가 내가 자켓을 걸치면은 회사 갈 때는 편하게 입고 다니는 게 좋죠.
음. 비즈니스 룩은 이렇게 선택했고, 아, 오만 구천구백 원, 오만 구천 원이죠?
응? 응?
십오만 원. 십오만 원으로 비즈니스 룩 완벽히 했고, 그러면 이제 또 이제 하객
응.
그치, 하객룩 가야지.
가야 되잖아. 근데 뭔가 모임의 룩과 하객 룩에 조금 어떻게 좀 다르게 만들면 될까 우리가?
하객룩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주인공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 주인공보다 튀면 안 되잖아.
어. 음, 음. 음.
상대방보다 튀지 않으면서도 내가 묻히지도 않으면서 그 중간 어디쯤을 잘 찾아야 되죠.
어. 어. 맞아. 아니 왜냐면 하객룩이 진짜 어려운 게 누가 올지 몰라.
어. 그래.
내가 옛날에 어떤 누군가 만날지 모른단 말이야. 거의 질 수가 없어요.
거, 너 거기까지 가는 거냐?
아니, 아니 생각해봐. 우리가 누군가 갔는데 거기서 딱 만났는데 내가 아, 너무 스타일리하지 못해.
어.
그렇기 때문에 난 조금 모임보다 좀 더 힘 줘야 된다.
응. 어, 인정합니다.
응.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갈까요, 이제?
원피스 일단 가보자. 응, 응, 응.
원피스, 원피스.
원피스가 제일 만만해, 일단.
원피스 솔직히 말해서 하면 두 개 안 사도 되니까.
그, 어, 그럼.
응.
<laughs> 요즘에 다 그 트렌드가 약간 숏, 숏한 스타일이 많이 나온댔잖아요, 하의가.
어.
그러다 보니까 원피스도 기장이 좀 짧은 미니멀한 스타일의 원피스가 많아요.
어. 완전 많은데?
아. 그리고 또 청청이 또 유행이다 보니까 또 청도 많이 나와 있고 보면은 원피스도 원피스 종류 다양해요.
어.
파란색 어때?
어, 이거 제일 튄다. 난 왜 이렇게 검은색, 흰색인데 흰색 입을 순 없잖아요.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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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응.
위에가 되게 오버핏이고 밑에 기네요. 그쵸?
응.
음.
깔끔하게 입는 스타일이니까는 또 점잖아 보이고 기본 색감은 또 화사하니까는 내가 뭐 죽어 보이지도 않고 좋지 않아?
어. 어. 그리고 팔뚝살 되게 잘 가려주네요.
어, 그럼.
가오리 핏이네, 이거.
그럼, 그럼, 그럼. 너무 날씬해 보이면서 남들하고 만났을 때도 괜찮고 또 중요한 자리니까는
어. 어. 근데 심심.
이거는 이제 스타일리스트인 저의 힘을 빌어서 좀 이따 보시면은 제가 이거 코디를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네. 어. 어, 어, 어.
어, 어떻게 하면 좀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지 어, 보여드릴게요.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그러면 우리 하객룩은 팔만 구천구백 원으로 일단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는 뭐 믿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치, 그치, 그치.
자, 그러면 캐주얼한 모임이니까 어디부터 가야 될까요?
음, 음, 음. 캐주얼에다가 모임이잖아?
모임.
그러면은 자켓에다가 좀 편안한 느낌으로.
아, 위에는 신경 쓰고 아래는 좀 더 캐주얼 이런 식으로 짬뽕으로 들어가야 돼.
어. 어, 어, 맞아. 꾸안꾸, 어, 꾸안꾸 스타일.
아, 꾸안꾸로 좀 가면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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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ZARA가 진짜 블레이저 이런 자켓류가 진짜 많아요.
맞아.
어.
진짜 많아. 사이즈도 다양하고 스타일 다양해가지고 그냥 가서 내가 입어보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은 딱 괜-, 핏이 괜찮으면 사면 돼요.
어. 어. 이런 건 어때요?
아,
<laughs> 할 말에 이랬어. <laughs> 나는 ZARA가 이래서 마음에 들어.
방송하시는 분들은 딱 구하기 좋죠.
어.
어.
병 걸려. 이게 방송병이에요. 이런 것만 있으면 다 사야 될 것 같고 그래.
한 곡 뽑아야 될 것 같아, 이거 사면.
어.
어.
근데 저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거 케이프 블레.
어.
저 케이프 진짜 여성미가 제일 뿜뿜하고 예쁜 것 같아요.
응. 어. 아, 진짜.
어.
어, 근데 이게 불편해.
왜요?
난 불편하다. 이게 왜냐면은 아니, 나 이게 안에 이너를 어떻게 입어야 될지 잘 모르겠고 팔뚝이 보일랑 말랑하기 때문에 이걸 나시를 입어야 되는 건지 딱 붙는 옷을 입어야 되는지 이게 옷을 코디하기가 어려워, 이게.
여기서 만들으신다? 아. 아. 아.
이런 거 괜찮네, 이런 거.
어, 근데 이거는 숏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딱 그렇게 숏은 아니에요.
응.
부담되지 않은데?
그치? 괜찮지 않아, 이거?
예, 예.
어, 나는 이런 스타일 좋아. 그냥 적당한 기장인데 너무 부담스럽지도 않고 트렌디적이면서도 내가 계속 입을 수 있는 숏.
어. 어.
바지, 여기 청바지 괜찮네.
어.
어, 어.
지금 일단 지금 블레이드가 이게 지금 쇼트 블레이드가 십만 구천구백 원.
어. 구천구백 원. 어.
그다음에 이거 하나 구입하고 그 밑에 있는 바로 또 여기 또 밑에 보면 기본 바지가 있네.
그치? 그래, 바지 있네. 요즘에 딱. 그래, 거기다 하이 웨이스트야.
아.
딱 좋아.
오.
바지 핏도 널널하고.
그리고 그래서 아 이거 좀 편하겠다. 이거 지금 허벅지 있으신 분들 편하게 입으실 수 있겠다.
그래. 음, 음, 음.
근데 오만 구천구백 원 안 해요. 그럼 아까 전에 십육만 원이면 또 되는 거죠.
그니까. 가격도 괜찮잖아.
지금 저희 다섯 벌 골랐어요. 다섯 벌 사는데 가격이 얼마인지 알아요?
얼마인데?
사십만 구천오백 원.
허, 괜찮다.
이거 자켓을 여기 원피스 위에 입어도 되고 이 지금 <laughs>
할말, 할만한.
예, 진짜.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한번 우리가 보여드리면서 이게 어떤 느낌인지 실제로 또 봐야 되죠. 왜냐면 쇼핑몰 모델이 입었던 거와 다른 내 모습 이런 느낌 많잖아요, 알죠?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저희가 한번 실제로 입어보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맞아, 맞아. 어, 맞아요.
네, 이번 시즌에 맞춰서 <laughs> 마네킹을 없앴습니다. 살짝 어색하더라도 예. <laughs> 로봇 같죠?
어색해요.
<laughs>
화이트 셔츠에다가 그냥 면 팬츠예요.
어?
면 팬츠 입고, 그리고 나서 그냥 기본 힐 신고.
음, 봤는데 되게 일단 모델은 진짜 외국인 모델이었잖아.
어, 맞아.
근데 이렇게 입으 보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이게 재질감도 솔직히 나는 저렴해서 안 좋을 줄 알았는데 굉장히 좋아요.
맞아. 저 이게 나일론 소재라서 그런지 이게 광택도 살짝 나면서 편해요.
어. 어. 어.
이게 보면 텐셀감이 있어가지고 그런지 편하고 되게 시원한 느낌도 있어요.
오. 어. 오.
어, 그리고 바지 자체도 하이 웨이스트니까 안정감이 있어, 일단 허리 자체.
그리고 음. 어.
그리고 주름이 끊어주니까는 허, 이 골반 자체도 그렇게 막 커 보이다, 허벅지가 막 이렇게 보이지도 않고 내 이 옷 라인 자체에서 다 가려지는 거야.
어. 어. 어.
단점이.
어.
허벅지도 가려지지, 거기다가 다, 다리는 길어 보이지.
어.
그래서 편하게 입으면 스타일리시 보이지 않아요, 이거는?
어, 되게 스타일리시 보이는데, 근데 이거에서 살짝 부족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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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난 조금 더 하고 싶다.
그래, 막 했는데 막 목이 많이 좀, 좀 추워.
어.
허전해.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뭐 스카프 가지고 있는 거 감싸요.
에요?
네네네. 스카프 같은 거 있으면은 스카프 이러고 이렇게 딱 하나.
어.
어때요?
어, 너무 잘했어요.
<laughs> 요렇게 딱 하면은 기본 목도 좀 가려지고.
에? 어. 어? 가방 하나, 그냥 블랙 가방 하나 있어도, 어.
그래, 사무실 갈 때 이제 가방 필요하니까 가방 딱 들고 어, 요렇게 하면 되잖아.
어. 딱 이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비즈니스 룩을 완성시키는데 십오만 원대 비즈니스 완성해봤습니다.
응. 네.
네, 두 번째 우리 룩은 우리가 딱 하객 룩이잖아요. 근데 지금 생각보다 전 솔직하게 말해서 그 모델 입었을 때 별로였거든요.
맞아요.
<laughs> 근데 입으니까 너무 예뻐요.
그치? 이쁘, 이쁘지 않아?
어.
이 색감이 이게 동양계 사람 잘 어울릴 컬러야, 이게.
어. 어, 그리고 딱 이 벨트 하나 포인트 주니까 완전.
그러니까. 원래는 벨트를 굳이 안 해도 돼요.
응. 난 조금 부족한 것 같아.
그러니까 스카프 있잖아.
어. 어.
스카프 같은 거 있으면 요렇게 매셔도 그냥 편하게 요런 느낌으로 매도 괜찮아요. 이렇게 스카프.
승무원 같은.
점점 대한항공 같지 않아? 진짜 정말.
여러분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아, 이런 느낌도 괜찮다. 그럼 여기다가 벨트까지 하면?
근데 여기 벨트 너무 too much지?
아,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
그렇지, 내 말은 둘 중에 하나만.
둘 중에 하나만.
여기 하나 가고 이렇게 스카프 난 없다 그러면은 벨트 하는 거야.
어, 어, 어,
포인트 주는 거지.
어,
이렇게. 팔도 봐봐. 여기 팔도 되게 편해. 이게 언니들 입었을 때도 그렇고 이게 팔뚝살 걱정이 없어.
어. 이쪽으로 봐봐요. 이렇게 하면 여기가 어, 가오리 핏이야.
가오리 핏이야. 가오리 핏이야. 그래서 내 단점을 커버해 줄 수 있어.
그럼 가방까지.
그리고 가방 하나 딱 매면 하객 갔을 때 꿀리지 않아.
어. 너무 이쁜데 솔직히 이거 괜찮은데?
어, 하객은 괜찮지 않아?
네. 거기에 심지어 지금 이 신발도 ZARA에서 산 거예요.
맞아.
어.
너무 편해 생각보다.
어.
그리고 이게 메쉬라 가지고 신발 자체가 이제 그 봄 여름까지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여기에다가 우리 아까 자켓도 샀잖아요.
그래, 봤잖아 그 자켓.
어. 네.
그거 같은 거 하나 딱 걸쳐야 된다니까.
자켓. 어.
왜냐면 이게 소재가 그렇게 이게 두껍지가 않아.
응. 어. 그래서 한번 입어볼게요.
입어볼게.
응. 하객이다. <laughs> 어, 하객이다. 되게 괜찮은데? 이거 이 자켓 되게 좋은데?
어, 되게 세련되지? 그래.
<laughs>
이게 옷을 어떻게 입느냐 중요하다니까요. 어, 지금 봐봐.
오.
숏자켓에다 원피스 하나 걸쳤는데도 깔끔하잖아.
그러니까 이거 진짜 강추입니다. 완전. 어. 나 특히 그리고 피부톤이 하얗다?
어.
무조건.
그리고 편해.
어. 자, 그럼 여기까지 또 이제 하객룩을 만나봤고, 그럼 마지막 우리 캐주얼 포멀 룩도 한번 가볼게요.
음. 어, 그죠.
예.
포멀, 캐주얼 모임. 네.
캐주얼 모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캐주얼 모임의 룩인데 진짜 아까 전에 깜짝 놀란 거 다리가 왜 이렇게 길어 보여 이거?
그치.
네.
나도 놀랬다. 이거 보면서 다리가 엄청, 나 내 다리 진짜 완전 여기 가슴이 튀는 것 같아.
어, 심각해요 이거. 어. 근데 여기에 조금의 우리가 속임수 넣은 게 우리 힐 있잖아. 힐 신고 힐 끝에 딱 맞게 해가지고는 어.
이게 딱 이쁜 핏이에요. 바지를 고를 때 내 힐에서 딱 떨어지는 요 핏.
어. 어.
여기다가 하이 웨이스트잖아.
네.
그러니까는 다리도 길어 보이고 내가 힐 신었으니까 내 다리가 몇 센치?
어. 뭐 그냥 소금쟁이.
오천이십. 어. <laughs> 소금쟁이. 아, 비율이 그러네. 어, 맞는 말이다.
어, 어, 소금쟁이.
어, 제 다리가 진짜 길어 보이지.
예. 어.
확실히. 길어 보이.
그리고 이 자켓도 숏 자켓이라고 하기엔 조금 더 이게 되게 부담 없어요.
어, 왜냐, 왜냐 보통 숏자켓이 허리 위로 올라오니까 바지 고를 때 선택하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숏자켓을 입을 때 같이 나오는 바지 세트를 사던지 아니면 하이 웨이스트 바지를 사면 돼요.
아오. 지금 이쁘, 너무 예쁜 거야. 솔직히 말해서 아까 전에 보는데 너무 길어 보이고 얼굴이 요만해 보이는 거예요. 진짜 소금쟁이처럼.
감사해요.
<laughs> 근데 여기다가 그냥 가방도 그냥 툭 터지.
<laughs>
제가 ZARA에서 오만 구천 원 주고 샀었거든요.
어, 감사해요. 나 사주는 거야?
네, 오만 구천 원.
<laughs> 너무 좋다.
네.
요렇게 우리 캐주얼 모임 할 때 그냥 이렇게 봐.
어. 어? 너무 괜찮지 않아?
그냥 편하게 들고 가는 거야, 이렇게.
어.
뭐 없어. 가방 그냥 들고.
그치.
그냥 이렇게 캐주얼 모임 가가지고 안에 자켓에다가 청바지 입고 그냥 그러고 가면 돼.
그쵸? 어. 우리 누나들이 선택했을 때 오늘 진짜 이 룩들 어떤 것도 선택해도 후회 없이 그냥 진짜 어떤 걸 교차해서 입어도 어, 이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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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또 이제 에스에스 시즌을 맞아가지고 네, 오늘 저희가 포인트 알려드렸던 건 뭐냐면 숏자켓 그리고 하이 웨이스트 두 가지를 좀 저희 같이 대표적으로 말씀드렸는데 그런 느낌이 이제 인간 ZARA, 인간 에스에스 트렌드로서 좀 보여드렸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옷장을 다시 한번 열어보고 닫아보고 뭘 사야 될지 고민하고 있는 우리 누나들, 오늘은 진짜 확실하게 ZARA에서 해결해 드릴 수 있는 것만 보여드렸으니까 우리 너무 큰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우리 ZARA 홈페이지 들어가지고는 그냥 우리가 원했던 거 하나씩 선택하시면 진짜 좋은 소비가 되실 것 같고 진짜 좋은 쇼핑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오늘도 영상이 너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다 보면서 또 이제 힘을 얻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저희 다음 영상 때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에스에스죠?
미안해. 에스에스인데 에스이에스로 들렸어. <laughs> 네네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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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쵸?
<laughs> 안 쏘매. 이거 아니야. 이거 완전 끌어올려.